이제 옛날에 그 추억의 장소로 왔죠. 청랑 잡으면서 놀던 시절. 자, 일단은 세 마리니까 요번에 첫 번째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일 번으로 지를 뿌리고 이 번으로 해서 웬기를 몸발 붙여놓고 삼 번을 써놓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대충 모였다 싶으면은 오 번에서 광내를 뿌려가지고 이제 살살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써야 죽노? 하나, 둘, 셋, 넷. 네 번 쓰면 죽나? 오, 네 번이면 되는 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써야 되는군요. 오케이. 그래도 확실히 제가 직접 클릭을 하는 게 편하긴 편하네요. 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그 다음 거는 뇌전주로 해서 직접 멈춰 놓은 다음에 니가 내가 간다 메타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멈춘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수업을 세워놓고 광내를 터트리고 화염을 뿌린 다음에 발석거를 붙여놓고 내가 간다 메타로 해보도록 하죠. 와, 그래도 아직까지 이동속도 엄청 빠르네 애들이. 내가 간다 메타는 실패네요. 음흠, 그냥 얘네들이 오도록 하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습니다. 몹도 계속 퍼지고 이건 굉장히 별로 별로네요. 아쉬워라. 요건 실패. 그래도 옛날에 청랑 잡던 시절이랑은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됐죠. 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요번 선택은 니가 와라 메타로 정했습니다. 좋습니다. 오! 여러분 얘기가 다르지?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오케이. 그렇지. 이제 청랑 정도야 뭐. 아주 쉽게 맞아도 안 죽기 때문에 요렇게 편안하게 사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쉽네요. 음, 정말 쉽군요.
좋습니다. 아, 완벽합니다. 근데 언제 네 마리 붙어갖고 나 이렇게 당황하게 만드노 새끼야. 이씨, 존나 깜짝 놀랐네. 언제 네 마리 붙었대? 지도새도 모르게. 음, 여러분 다시 한번 뇌전주를 사용해가지고 그렇게 사냥을 하면 되겠네요. 뇌전주를 뿌려가지고 그런 다음에 또 만들어 놓고 광내를 뿌려준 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이런 식으로 털어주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짱짱맨이네. 어이구 야야. 이렇게 해서 요 정도면은 모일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면 되겠네요. 음, 아주 완벽한 사냥이 되었습니다. 오, 이제 청랑 족밥이죠. 당연하지. 이렇게나 많이 컸는데 아직까지도 그런 빙벽 치는 거기에서 머물러 있을 순 없지. 나는 그냥 발전하는 인간. 본진으로 튀지마 새끼야. 너 어차피 죽을 거니까. 좋아요. 스마트 키로 해볼까? 은근히 요거 좀 난사를 해야 되는군요. 아, 아니야. 네 번만 딱 찍어서 써야 되니까. 오케이. 천천히. 좋습니다. 음, 아주 느긋하게 사냥을 하면 되겠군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모다 놓고 공가 놓고 슈퍼하게 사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힘천장을 먹었다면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갔을 테니까 더 빨리 잡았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오늘은 도핑을 하지 않고 평범한 퀘스트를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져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물정 앞에서 꼼짝을 못하네요. <laughs> 흐흐. 아주 완벽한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음, 드디어 이제 제대로 된 사냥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군요. 음, 빙벽 쳐서 잡던 시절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아주 완벽한 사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정말 짱짱맨이군요. 이렇게 해서 친따문다 사냥할 때랑 거의 비슷하게 대충 모졌다 싶으면은 빵 터트려가지고 조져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물정과 청룡부의 콤보 앞에 너희들은 무릎을 꿇어야 될 것이지. 그리고 확실히 맹호 딜러 할 때보다는 아, 속 시원해서 좋네요 진짜. 아우 진짜 맹호 잘 커서 그거 하긴 한데, 아, 아니 좀 내 좀 고생 많이 했대 맹호. 음? 그거 알아놔라 진짜로.
<coughs> 좋습니다. 그러면서 벌써 이백 마리 털었군요. 오, 빨라 빨라. 아, 너무 가운데 꼽았다. 저런. 이렇게 해서 원클로 할 때는 역시 이 청룡부와 물정령의 조합 앞에서는 정말 웬만한 몬스터들은 찍도 못하는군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파! 광내! 좋았어. 그 다음 여기에 좋아. 이제 청랑도 이십 초 컷이 가능합니다. 아, 완벽하군요. 장종의 발전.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옛날에 청랑, 어, 빙벽으로 잡던 그 시절의 저입니다. 이것이. 그 친구가 이렇게 되었어요. 몇 마리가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음, 아마도 상관없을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붙은, 마이, 아이, 많이 붙은 줄 알았는데 안 붙었네. 아쉬워라. 매우 아쉬워라. 좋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지금 사냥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저 친구는 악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힐을 미리 걸어 놓고요. 다섯 번만 쓰면 이 친구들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딱 계산을 해가지고 요렇게 힐도 감아가면서 안전하게 요렇게 청랑을 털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족밥이잖아 이거. 완전 개족밥이네. 슈퍼 족밥 됐습니다. 아, 깔끔하게 이제 세 부대를 클리어하는군요. 아주 완벽합니다. 우편 뭔가 뭐 팔린 거고. 황돌 알았어, 고마워. 몰이해봐. 야, 많이 잡아보자. 아, 몰이 안 뜬다. 이런. 그리고 친따문따랑은 확실히 차이가 있기는 있군요. 그 친구는 원거리라서 모이는데 은근히 조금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근거리라 가지고 상당히 이렇게 잘 모여주네요. 이런 식으로. 음, 요거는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뇌검 범위가 딱 맞게 떨어지도록 이렇게 아름답게 잘 모여주네요. 오호. 하지만 친따문따 갈 겁니다. 껄껄. 거기에 다 멋있거든요. 음, 언제까지 청랑만 두드려 패고 있을 순 없지. 발전해야지, 발전. 됐습니다. 아주 슈퍼 완벽하게 클리어를 했고요. 한 번만 더 잡으면 끝이네. 많이 붙었나? 많이 붙은 것 같으니까 뇌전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팍! 됐어. 자, 이렇게 해서 광내를 터뜨려 놓고, 자, 손이 꼬이기 시작한다. 빨리 털어주도록 합시다.
됐나? 오! 정령부 덕분에 이제 샌드위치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군요. 좋아요. 옆에 찌꺼기들만 정리를 해놓은 다음에 그러면 이제 안전하게 사냥이 이어질 것 같은데 뭐야 이 찌꺼기는. 귀찮게 하는군. 날 귀찮게 하지 마라. 오행기 왜 쓰러졌어? 미안하다. 생사율 안 걸려 있었나니? 저런. 괜찮아. 이백 마리 다 잡았으니까. 이제 샌드위치도 손속도만 어느 정도 익숙해진다면은 쉽게 잡을 수 있겠군요. <laughs> 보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쿠미코입니다, 여러분. This is Kumiko.